안녕하세요. 오늘은 익산에 있는 태양광 발전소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익산에 음향지역이 없는 아주 좋은 태양광 발전인데 용량은 칠십오 킬로와트로 저렴한 금액으로 투자하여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상품입니다. 지금 자세한 위치는 무영리 팔백삼십팔 다시 사 번지고 준공검사일은 이십 년 오월 십삼일 사 년 됐습니다. 이십사 년, 이십이 년도 발전량은 구만 칠천구백오십일, 이십이 년도에는 십일만 천팔백구십삼 킬로와트 생산했습니다. 칠십오 킬로와트 치고는, 어, 매우 잘 나오는 수치인 것 같습니다. 인버터는 dik 인버터를 사용하고 있고 현재 인버터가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패널은 현대 에너지 패널 사용 중이고 양면형이 아닌 단면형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부직포를 시공해서, 어, 잡초가, 아, 나지 않게 잘 관리가 되고 있는 태양광입니다. 패널 뒷모습에 케이에스 마크가 표시되어 있네요. 지금 익산에 있는, 음, 지금 태양광은 일 년 매출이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어, 이천사백삼십구만 원 정도, 어, 매출이 발생했고, 이십삼 년도 매출은 이천구백이십삼만 원 정도, 어, 이십삼 년도에 매출이 발생됐습니다. 주변 지금 동영상을 보시면, 어, 차에서 내려서 논 있는 데로 가고 있는데, 어, 평야지대라서 음영은 정말 없는 곳입니다. 동영상을 살펴보면, 어, 굳이 현장을 방문하지 않아도 음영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걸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공연도는 이십 년이니까 이제 사 년차 된 태양광 발전소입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오백으로, 어, 대출을 일으키면은, 어, 실제 투자 금액은 팔천만 원 내외에서, 어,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대출은 현재 없는 상태이고 은행의 신규 대출을 알아보시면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일억 내외의, 어, 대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이월 초, 어, 일월 말일 날 현장을 방문한 시간이 두 시 정도 된 시간인데 정말, 어, 날이 더울 정도로 일월 날씨에 비해서 매우 햇볕이 잘 드는 곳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태양광이 현재, 에, 맨 앞쪽, 단지에 있는 맨 앞에 있는 태양광을 보고 계시고 용량은 칠십오 킬로와트입니다. 주변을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한번 카메라를 돌려보면 저 앞쪽이, 에, 대로변이 있고, 예, 주변은 전부 평야입니다. 어, 위치는, 어, 천안논산 고속도로 연무 아이씨에서 대략 한 십 분 정도의 거리로, 어, 충청도나 수도권, 또 전라북도, 아니 전라남도에서 접근성이 매우 용이합니다. 어, 특히 전라북도에서는, 어, 뭐 관리하기에, 에, 근접한 위치고, 태양광이 산속에 있지 않고 평야지대에 있어서, 어, 눈이나 이런 곳이 왔을 때도, 어, 바로바로, 어, 녹을 수 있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음, 부직포를 깔아놓은 상태에서 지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태양광이죠. 발전량도, 어, 실제적으로 이십삼 년도에는 십이월 달 발전량이, 에, 전국적으로, 어, 매우 낮습니다. 낮은 걸 감안해서 삼 점 육 시간 정도 나왔고, 어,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발전량이 확인해 보니까 사 점 일 시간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어, 매우 잘 나온 수치고, 특히 칠십오 킬로와트 일억 팔천오백 투자해서, 어, 일 년 매출액 이천구백만 원이나 또 이십이 년도에 매출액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천사백삼십구만 원 정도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패널도, 어, 뭐 현대에너지 패널, 어, 그 다음에 인버터도, 어, dik 인버터 사용 중에 있습니다. 지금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앞뒤 간격이 충분히 넓어서 뒤 패널하고 음영이 거의 없는 것을, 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변형으로 뒤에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 어, 현재, 아, 이걸 인수하게 되면은, 음, 나가는 비용은 안전관리 비용하고 부직포를 깔아놨기 때문에, 에, 잡초 제거 비용은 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억 팔천오백 투자해서 매달 일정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태양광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실제적으로 팔천만 원 내에 투자해서, 어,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태양광입니다. 칠십오 킬로와트지만, 어, 오, 이십삼 년 오월달, 유월달 기준으로, 어, 만 킬로와트 이상 나오는 걸 보면, 어, 효율, 에, 적당한, 어, 백 킬로와트 태양광과 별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인버터 시공되어 있는 부분 패널 아래 이쪽 지금 화면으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어, 익산에 위치한 어, 태양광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태양광을 매매하고자 하시거나 팔고자 하시거나 아니면 사고자 하시는 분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이 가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